진행을 맡게 된 사회자 성남 시민이면서 이 무대 공연을 많이 찾아뵈면서 인사드리는 엠씨 임종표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 뜻깊은 행사에 오늘 사회를 맡게 돼서 영광이고요. 네, 앞으로 세 시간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네, 즐겁고 유익한 시간 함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남시 승격 오십 주년을 맞이해서 역사와 문화예술의 꽃을 피우는 이번 행사의 테마는 신록의 푸르름에 음악을 입히다라는 주제로 성남시 관내에서 활동하는 음악을 사랑하는 통기타 앙상블 두 개 팀과 환상적인 퍼포먼스 케이디엠 댄스팀, 전통과 현대음악의 조화 유리봄 국악 그룹팀의 여러분 앞에 오늘 멋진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네, 열심히 준비한 만큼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께서 많은 함성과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날씨는 정말 산책하기 좋고 우리 그 음악하기 좋고 공연하기 좋은 날씨인데 약간 좀 덥습니다. 굉장히 이 날씨가 오늘 그 뜻밖의 오늘 이 폭염주의보가 또 발령이 돼서 이 북태평양 시베리아 아, 고온 다습한 이 기후로 오늘 상당히 좀 무덥고 좀 짜증이 날 수도 있는데 어, 음악을 좀 들으면서, 들으시면서 이 무더위를 시원하게 예, 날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특별히 오늘 공연은 눈과 귀가 시원한 자연 속에서 들을 수 있는 칠공팔공 세대의 향수를 느낄 수 있는 곡들로 실시간 데이터 음악 선생님의 추천을 받아서 예, 엄선된 다양한 음악 장르의 선곡을 모아서 준비했습니다. 예, 공연을 즐겁게 보시려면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이 또 필요하죠. 예, 그래서 많은 호응을 좀 보내주시고 여러분들께서 박수를 한번 계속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미리 준비를 좀 할게요. 그 팀 소개할 때 여러분들의 박수가 하면 여러분들께서 필요합니다 하면서 박수를 크게 치셔야 됩니다. 다음 팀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박수와 네, 이렇게 하면서 박수 치면 다음 팀이 바로 준비를 하실 거예요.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그걸 꼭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 그 팀들이 그동안 준비한 실력과 기량을 마음껏 여러분들 앞에서 무대 위에서 뽐낼 수 있도록 출연하는 팀에게 우리 같은 함성과 박수를 보내주시고, 예, 이렇게 흥을 좀 쏟아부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성남시가 주최하고 성남시 생활문화동아회 다롱드리가 주관하는 이천이십삼 신록의 푸름의 음악을 입히다 페스티벌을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예, 준비할 팀은 예, 아메리카 팀, 팀인데요. 아메리카 팀, 예, 아메리카노죠, 아메리카노. 예. <laughs> 아메리카노 팀 올라오세요. 예, 준비해 주십시오. 예, 정말 이 더운 이 시간에 우리가 제일 생각나는 게 갈증 해소가 뭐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야, 역시 이 아메리카노 두 종류가 있는데 따뜻한 아메리카노가 좋아요? 시원한 아메리카노가 좋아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어떻게 뭐 아메리카노 한 잔씩 드셨나요? 이번에 그 만나볼 첫 번째 팀인데 오늘 오프닝 무대를 준비할 아메리카 팀은, 아메리카노 팀은 성남시 예술 동호인으로 수년째 활동하고 있는 팀이고요. 대중적인 음악을 재해석해서 팀의 색깔을 만들어가며 음악이 필요한 곳에 다양한 컨셉으로 봉사 활동하고 있는 팀입니다. 김현숙, 한유덕, 이승찬님께서 첫 순서를 활짝 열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아메리카 팀에게 다시 한번 여러분의 큰 박수가
들어갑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